박지현!
내가 제일 떠나간 그 사람 이름은 자옥 자옥 자옥이었어요. 그 사람 어깨에 날개가 있어 멀리 멀리 날아갔어요.
자, 다같이.
자옥아 자옥아 내가 못 잊을 사람아. 자옥아 자옥아 내가 정말 사랑한 자옥아. 내 어깨 위에 날개가 없어 널 찾아 못 간다. 내 자옥아 자옥아. 지금은 어디서 무엇을 하는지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바람만 불어도 구름만 떠나가도 멀리 멀리 날아갔어요. 자옥아 자옥아 내가 못 잊을 사람아. 자옥아 자옥아 내가 정말 사랑한 자옥아. 내 어깨 위에 날개가 없어 널 찾아 못 간다 내 자옥아. 자옥아 날개가 없어 널 찾아 못 간다 내 자옥아. 자옥아. 감사합니다.
이제 수호 씨가 무대를 이제 점점 활용할 줄 알아요. 저는 저기는 상상도 못했거든요. 어떻게 저기까지 나갈 생각을 했죠?
아까 퇴근하시는 줄 알았어요.
<laughs>
너무 멀리 나가가지고.
관객이 여기 밑에 있는 줄 알았어요.
아니, 앉아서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
굳이 앉을 필요가 없는데.
그러니까요.
보통 이 관객이 아래에 계시면 이렇게 앉아서 하는 거예요.
나는 주저앉길래 뭐 떨어뜨렸나 싶어가지고.
아주 우리 동생들이 급성장하는 모습에 뿌듯합니다.
네.
자, 우리 아까 남곡이 이제 뭐라고 했죠?
둥지와 10분.